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께 우리 감사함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서게 하시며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이 한 주간을 또 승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드리는 예배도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중심이 주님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것이 바로잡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밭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 믿음의 경주. 네, 이 말씀은요, 우리 사랑하는 라도영 장로님께서 주님 품에 안기셨을 때 함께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물론 이 말씀의 내용이 1절의 말씀, 우리 앞에 당한 경주, 믿음의 경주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장로님께서 인내하시고 그 경주를, 믿음의 이 경주를 마치시고 주님의 품에 안기셨다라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함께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위로가 되는 시간을 저희들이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어떠한 말씀이 있습니까? 먼저 죄를 벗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운동을 할 때에는 항상 필요한 것이 있어요. 준비 운동입니다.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갑자기 운동을 하거나 뛰거나 근육을 쓸 때에는 굉장히 더 힘들어져요. 근육이 뭉치거나 쥐가 나거나 호흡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에도요, 준비 운동 없이 달리면 오랫동안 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준비 운동이 필요해요. 전쟁에 나갈 군인이 훈련이 되지 않고 전쟁에 나갈 수 없지요. 경기에 나갈 선수가 아무런 준비 없이 나갈 수는 없어요. 만약에 나간다 하더라도 전쟁에선 질 것이고 죽을 것이고 시합에선 그냥 지게 될 겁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언제 어디서든 어제 주일 말씀처럼 영적인 전쟁에 대해 준비해야 합니다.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시합에 나갈 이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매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도요, 준비 운동입니다. 하나의 부분인 거예요.
영상으로 예배하는 것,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지요. 또 새벽에 딱 시간 맞춰서 예배하는 성도님들 역시 쉬운 일 아닙니다. 새벽에 빨리 일하러 가셔야 돼서 일하러 가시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 쉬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그 마음 이미 하나님이 받으셨어요. 여러분들의 심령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싸움을 하기 위해서 깨어있기 위하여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준비된 우리의 심령을 통해서 기드온의 300용사처럼 여호수아의 군대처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경기에 임할, 그리고 싸움에 임할 준비의 운동, 이것이 첫 번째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요, 몸을 가볍게 해야 해요. 우리가 경기에 나갈 때도요, 몸에 목걸이 메고 반지 끼고 핸드폰 들고 무언가를 들고 뛴다면 힘든 경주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라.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에게 있는 무거운 것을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우리에게 무거운 것이 무엇입니까? 모두에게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저에게 있는 무거운 것, 여러분들에게 있는 무거운 것 다 다를 겁니다. 지금 우리를 누르고 있는 무거운 것이 무엇입니까? 건강, 물질, 명예, 사람과의 관계, 여러 가지가 되겠죠. 하지만 무엇보다 공통적인 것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를 무겁게 하는 것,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내가 예전에 저질렀던, 과거에 저질렀던 실수들, 또는 반복적인 죄들, 습관적인 죄들, 나의 연약한 마음들, 나의 어리석은 생각들, 나의 교만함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무겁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얽매이기 쉬운 죄, 이것을 벗어버리려잖아요. 제가 죄인 줄 모르고 그 죄를 계속해서 짓고 반복해서 짓는 것들, 나를 자꾸 얽어매는 것, 우리 모두에게는 어떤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 하나 건드리면 우리도 모르게 막 폭발해요. 그것이 어떤 분에게는 자존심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건강일 수 있어요. 어떤 분에게는 욕심일 수 있어요. 모릅니다. 다 달라요. 얽매이기 쉬운 죄. 우리 여러분 이것을 다 벗어버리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함을 통해서요, 이것을 우리는 벗어버려야 하는 거예요. 쉬운 죄, 얽매이기 쉬운 죄, 이걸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물론 은혜를 받아야 돼요. 말씀을 통해 은혜 받아야 돼요. 찬양을 통해 은혜 받아야 돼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좀 벗어야죠. 벗어버려야죠.
은혜를 받으면 벗어버릴 수 있어요. 여러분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요, 구약시대에도 번제했던 제사는 은혜 받기 위한 제사가 아니었잖아요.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렸던 예배도 은혜 받기 위한 예배가 아니었어요. 은혜는 매일매일 주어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순간만 받는 거 아닙니다. 모든 예배는 나의 죄를 회복하는 거예요. 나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내 자신이 회복되는 거예요. 새 영을 얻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착각해요. 죄는 생각하지 않고 나의 연약함을 생각하지 않고 예배에 은혜를 받았네. 오늘 찬양을 통해 은혜를 받았네. 말씀을 통해 은혜 받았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우리의 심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쉬운 죄, 얽매이기 쉬운 죄, 여러분 이걸 우리는 예배를 통해 벗어버려야 합니다. 선포해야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제가 죄에 끌려다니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내해라. 여러분, 믿음의 경주에 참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인내입니다. 마라톤을 뛰어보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요, 체력 싸움과 함께 동반되는 것이 인내예요. 끝까지 달려가기 위한 것. 신앙의 경주에 있어서도 많은 싸움들이 있을 겁니다. 이 경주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참고 견뎌야 하는 거예요. 로마서 5장에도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인내하지 못하면 결승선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우리는 달려가야 하는 거예요. 앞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또 우리 노 집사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주변에 사랑하는 분들, 믿음의 귀한 지체들, 여러분들의 기도의 동역자들 다 믿음의 경주를 잘 달리시고 인내하시고 그 결승선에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 품에 안기셔서 참된 평안을 누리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제와 그저께와 지난달과 작년과 다 다르지 않습니까? 아마 오늘도 시간마다 다를 겁니다. 내일도 다를 겁니다. 어떨지 모르잖아요. 좋았다가 슬펐다가 기뻤다가 우울했다가 늘 달라요. 어떤 어려움이 또 우리에게 올지 모릅니다. 그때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인내입니다. 끝까지 믿음 흔들리지 않고 중심 잡고 달려가는 거예요. 마지막은요, 우리가 해야 할 것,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여러분 지금 어딜 보고 계십니까? 누구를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보셔야 해요. 마라톤을 할 때에 페이스메이커가 있더라고요. 옆에서 호흡을 맞춰서 같이 달려주는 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혼자 달리는 게 아니에요. 옆에 같이 달려주는 사람이 있어요. 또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보게 된 영상 중에 장애인 올림픽이었어요. 장애인 올림픽의 달리기였는데요. 앞을 못 보시는 시각장애인 분들이 어떻게 그 트랙을 달릴 수 있어요? 보니까 옆에 손에 끈을 묶어가지고 같이 달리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의 그 인도 방향에 따라서 이분은 달리시는 거예요. 믿고 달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승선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건, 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구나. 나는 앞을 못 보지만 내 곁에 주님이 내 손을 붙들고 지금 같이 달리시는구나. 여러분, 주님을 보셔야 합니다. 연약함으로 인해 넘어질 수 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곁에도 주님이 계시지만 결승선 그 끝에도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중요한 건 끝까지 뛰느냐가 중요합니다. 세상의 경주는 1, 2, 3등 중요하지만 우리 믿음의 경주는 끝까지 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함께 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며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감에 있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단의 전략이 분명히 방해할 겁니다. 어떠한 장애물을 그 앞에 둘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어떠한 말로 속삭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도 끝까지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우승을 위한 최선이 아니라 완주를 위한 최선을 다하기 바래요. 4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악한 것과 싸우는 것에 있어서 대충대충 싸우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싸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최선이 때로는 너무나도 잘못된 곳에 있어요. 어제 말씀드린 그 열심도 너무나도 잘못된 곳에 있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에 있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죄를 이기는 것에 있어 최선을 다해야 해요.
그래서 내용이 오늘의 말씀, 본문의 말씀이 믿음으로 물리치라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할 때 이 믿음의 경주 주님과 함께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께 부르짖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모든 악의 권세를, 죄를 물리치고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게 하소서, 중도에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어떠한 사단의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게 하소서, 트랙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소서, 인내하기 원합니다. 내 곁에서 지금 같이 달리시는 주님을 보기 원합니다. 1등이 아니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안에 부어달라고, 인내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하나님 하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깨닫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트랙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소서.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달려가지 않게 하소서. 지금 내 곁에서 주님이 함께 달리고 있음을 믿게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함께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인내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중도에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주저하지 않게 하소서. 나를 계속 일으켜주시고 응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까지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다리시는 곳, 주님과 영원히 함께 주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곳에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 아버지 하나님, 이것에 최선을 다하기 원합니다. 이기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기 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기 원합니다. 말씀으로 물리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드림교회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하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서로가 함께 끌어주고 밀어주고 붙잡아주고 기도할 수 있는 동역자, 만나서 서로 교제함에 무엇보다 믿음의 교제가 있을 수 있도록, 만났을 때 서로 건강한, 영적인 건강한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하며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영으로 깨어서 하나님만을 붙들고 이 믿음의 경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분들, 특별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 분들, 건강에 문제를 두고 기도하는 분들 모두가 다 믿음의 주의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로 우리 드림교회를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드림교회가 아버지 하나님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구주이시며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이 오직 길이 되심을 아버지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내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끝까지 하나님 지켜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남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히 재직회를 주님 붙들어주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재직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재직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재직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아버지 귀한 직분의 자리들, 하나님 리더의 자리들, 하나님 머리로 감당하지 않게 하소서. 감정으로 감당하지 않게 하소서. 기도로 감당하게 하소서. 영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인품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아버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으로 자꾸 보여지는 대로 판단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 트럭에서 벗어나지 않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그것이 영광의 길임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어제 주일 예배에 함께 예배하지 못한 분들, 성도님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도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요, 주일날 꼭 만나기 원합니다. 함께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찬양하기 원합니다. 말씀 듣기 원합니다. 사랑의 교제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영의 그 마음 중심 지켜주시고 육신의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과 환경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타주에 계신 모든 분들도 우리의 육신은 떨어져 있으나 영은 변하지 않게 하소서. 끝까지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서 주님 세우신 귀한 교회 안에 건강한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히 어제 주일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제 너무나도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함께 예배하기 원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신앙을 지켜주시옵소서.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상황과 환경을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옵소서. 거룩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반드시 예배의 자리 지키게 하소서. 사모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소서. 육신의 건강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믿음의 신앙생활을 함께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들, 권사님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형제님, 자매님들, 우리 또 다음 세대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나와 함께 예배하게 하소서. 주님, 주님, 우리 안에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음을 늘 기억하기 원합니다. 자꾸 이것을 잊어버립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니 우리가 이 트랙에서 벗어납니다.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달려갑니다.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소서. 하나님, 인내하게 하소서. 끝까지 달려가게 하소서. 예수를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장애물에도 하나님, 우리가 쓰러지는 그 순간에도 주님이 일으키고 있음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 이 결승선 끝은 주님과 함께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기쁨을 누리는 자리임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인내케 하시고 연단케 하시고 그리하여 소망이 우리 안에 넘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